좋을 것 같아요.
네, 반갑습니다. 전 모곡2리 노인회장 황종근입니다. 우리 저기 노인회 회원은 한 남녀 합쳐서 한 80명 정도 되고요. 생긴 지는 제가 알기로는 한 5, 60년 잘 됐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운영은 이제 요새 건강체조 매주 수요일 날마다가 한 20명씩 나와서 하고, 목요일 날은 스마트 교육을 하고 있어요, 지금 이 경로당에서. 또 금요일 날은 요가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 예.
네, 그러시군요.
예.
또,
그래서 그 농사도 조금 지어요. 여기다 뭐 그걸 이제 김장했는데 뭐 김장도 못하고 또 다 팔아먹고 말았어요.
오, 아, 네, 그러시군요. 아,
<laughs> 들깨도 마저 팔았는데 오늘.
그러셨어요.
예, 그래.
농사가 잘 됐군요.
예, 겨울에 뭐 안 해먹을 것 같아서 김장도 안 하고 그냥 그렇게 지내고 있어요.
네, 네.
예.
또 나눠드리려고 수세미 짜갖고 왔어요.
아이, 고마워요.
그래서 이제 여기 어르신들 이렇게 이 설거지 할 때 이게 별거 아니래도 이게 설거지가 잘 돼.
그 뜨신 거라고?
네, 네, 이거 저희가 다 이렇게 만들었어요.
수세미 좋아요.
집에 가면 아주 저녁이면 이거 만드느라고 이렇게 해서 그냥 예쁜 모자도 있어. 예쁜 언니 모자 하나 이렇게 모자 쓰시고, 네.
아유, 난 모자 내가 쓰고 해야 되겠네. 이거를 딱 쓰고.
네, 그래서 이제
<laughs> 딱 쓰고 앉아서.
저희가 이렇게 이제 해드리려고 이렇게 만들어서 요 수세미 설거지 할 때, 이게 설거지 할 때 이게 되게 좋아요.
근데 이게
난 저거, 저 분홍,
잘 돼요.
수세미 좋아요.
저거를
분홍색 모자가 더 이뻐요. 네, 언니 맘대로 하세요.
그럼.
네, 네.
나는 이 분홍색 모자를
네, 네,
수세미가 좋아요.
가져야지.
네, 네. 그래서 이거 이제 이따가 회장님 이렇게 이것도 파란 모자도 있어.
써요.
이렇게, 네. 이렇게 해서, 네. 이따가 이제, 네, 이 수세미, 네.
좋아, 이거.
빠지지 않겠지? 이게 빠지면
안 빠져.
좋아요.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또 딸기도 이렇게 만들어서,
이거 안 빠져. 이거 좋아요.
핀은 없어요?
네. 비누? 이거는, 핀?
핀.
네, 없는데요.
<laughs> 그것도 뭘 해다 가지고
<laughs>
이거.
아, 끼는 거로 붙여. 붙여서 씹어 이렇게.
닦았는데 밥도 안 먹고.
밥은 먹고 보면 되지. 거기 8시, 4시나.
좀 매달 먹는 거 좀 안 보니까. 아니 모자를 또 이렇게 예쁜 거 쓰셔서. <laughs>
더블 차리가 뭐 털이 안 나서 괜찮은 거야.
글쎄 맞았으니까 이런. 다리가 안 좋은 게 아니라 허리도 펴서 이게 이렇게 한참 앉았다가 일어나야 예, 허리가.
네, 그랬구나. 네, 아유, 네. 배추가 뭐 물론병이 왔다 그러는 것 같던데.
물론병이 와가지고 배추가 올해들은 그래서 김장들을 한꺼번에들 다 못하고 그래서 일로 빨리 했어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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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오,
먼저 좀 할까요? 회장님 나중에.
네,
우리는 이제 이렇게 뭐 이 코로나 때문에 참 서로 모이지 못하고 집에서들 그렇게 저거 그랬지만은 그래도 우리 건강체조하고 이러는 게 엄청 즐거워요, 아주.
네, 네.
그게 진짜 참 이 건강체조하고 이 스마트폰 뭐 이 저기 요가 이런 거 해놓은 걸 기다려줘. 그게 아주 참 좋아요, 아주.
오, 네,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 돼요.
응, 응.
너무 잘하셨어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여기 모곡2리 그 건강한 우리 모습으로 이렇게 회원들하고 같이 함께 내 발로 걸어 나와서 함께 할 수 있는 게 제일 감사한 일인 것 같고요. <laughs> 하여튼 with 코로나가 돼서 뭐 빨리 연내로 우리 노인정에서도 식사를 같이 하면서 이렇게 나눌 수 있었으면 너무 감사하겠는데 아직 그런 소식은 없는 것 같고요. <laughs> 그래서 그런 희망적인 생각을 가지고 삽니다. 하여튼 감사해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
생각조차도 할 수 없이 그냥 아주 그냥 잘 지내고 있습니다. 그래 여기는 참 청정 지역이고 아주 복받은 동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모곡2리가 공기도 좋고 참 좋은 동네 같아요. 사람 예, 전부 따뜻하게 잘 반겨주시고 먼저는 밥도 잘 먹고 점심도 먹고 그래서 사랑스럽고 그랬었는데 요즘 코로나 때문에 밥도 못 먹고 모이지 잘 못하니까는 이제 조금 좀 아쉬운 점이 있어요.
아, 네, 네, 네. 아, 네, 그렇군요. 저기, 네,
외롭게 사는데 그래도 주민들이 잘 따뜻하게 잘 해주시고 또 가는 데마다 그래도 어제도 정선으로 다 골프 치러 갔었지만은 그라운드 공치러 그래서 재밌게 하루하루를 잘 보내고 있어요.
네, 네, 어, 네. 아, 네, 그러시군요.
여기 이제 고향이죠. 뭐 이제 벌써 몇 년 됐으니까는 너무 감사합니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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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네, 감사합니다.
네.
네.
네 다리, 네 다리 한 번 더. 맞춰요. 자, 방향, 방향. 방향. 2번. 맞추는 것도 기술이에요. 천천히, 천천히. 허리. 자, 2번. 하나, 둘. 2번. 6번. 여자, 천천히, 천천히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네 다리 하고. 2번. 5번. 짜자자. 3번. 6번까지 하나, 둘.
자, 하나, 둘.